어, 태평양에 이렇게 떠 있는 섬, 어, 이스터 아일랜드, 이스터 섬에 나와 있습니다. 음, 그 중에, 어, 마을이 잘 판단되어 있는 하가로아라는 마을 가까운 해변에 와 있는데요. 해변 지역에 어, 마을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일부 해수욕하는 모습들이 보이고요. 멀리에는 모아이 석상이 지금 어, 세 군데 지금 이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이버들의 그 복장을 하고, 그쪽에서 그뭐 체험하는 모습. 어, 저는 지금 이스터섬에 가장 큰 분화구인 오롱고에 와서 약 4, 50분간 그 걸을 수 있는 코스를 지금 걷다가 그 오롱고 분화구를 볼수 있는 뷰 포인트 지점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그 분화구 밑에는 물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지금 그 잔디 수초 이와 같은 것들이 어우러져서 어, 물과 잔디가 지금 뒤섞여 음, 있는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생마들이 뛰어다니고 오아시스의 모습을 볼수 있는데요. 이니 모아이 석상도 멀리 보입니다. 저는 어, 모아이 상이 많이 위치한 국립공원에 모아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바다가 태평양이 되겠습니다. Start to tell you, Cristina, okay? He received a call from the embassy of Japan, saying that they have a project.